안녕하십니까? 선암요양원 대표 산부인과 전문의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골다공증이 굉장히 흔한데 얼마나 흔한 질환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골다공증을 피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에 구멍이 많이 난 상태의 뼈를 말하고, 뼈를 너무 많이 잃었거나 뼈를 너무 많이 적게 만들었거나 이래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뼈의 밀도가 떨어지면서 뼈가 약해지고 그리고 굉장히 부러지기 쉬운 상태가 되는데, 마치 우리 엿가락 이렇게 뚝 잘라서 봤을 때 구멍이 나 있고 쉽게 이렇게 부러지는 것 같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뼈가 생기는 골다공증은 칼슘, 비타민 D, 마그네슘 같은 결핍으로 인해서 골량이 손실되면서 생깁니다. 너무 부서지기 쉽기 때문에 넘어지거나 구부리거나 이렇게 구부리거나 기침하거나 이렇게 가벼운 스트레스 같은 것도 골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심각한데, 넘어지거나, 이 넘어지는 게 빙판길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넘어지거나 아니면 마당에서 걷다가 이렇게 쑥 넘어져도, 그리고 몸을 쉽게 예를 들어 윗몸 일으키기 하다가 그럴 때도, 그리고 기침하는 것 같은 이런 작은 어떤 움직임으로도 뼈가 부러질 수 있고 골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65세나 70세가 넘은 특히 폐경이 된 여성한테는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각한 질환이고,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사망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노인들에게는 굉장히 정말 중요한 질환이고요. 주로 고관절, 이 다리하고 엉덩이뼈 사이에 그러니까 고관절인데 이 부위, 그다음 손목, 넘어질 때 이렇게 짚고 넘어지잖아요. 이 손목, 그리고 척추. 할머니들 옛날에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구부정거리죠. 이것도 다 골다공증 때문에 생기는 거고 이 부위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골절이 된 고관절, 특히 이 부위인데요. 얘가 골절이 될 경우는 일단은 못 움직여요. 수술할 수도 있고 수술 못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못 움직이게 되면 삶의 질이 심각하게 저하가 돼요. 못 움직이니까. 그리고 사망 위험이 굉장히 증가합니다. 제 할머니도 70세쯤 골다공증이 있었는데 화장실에서 넘어지신 다음에 이 고관절이 골절이 되고 결국 1년 만에 사망하셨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골다공증은 정말로 중요하고 꼭 잘 치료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이 골다공증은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더 구멍이 커지죠. 나중에는 뼈가 이렇게 쉽게 부러지겠죠. 그리고 이런 상태가 되면 압박골절도 생기고 기침만으로도 뼈에 골절이 생깁니다. 이 척추뼈를 쟀더니 정상뼈고 이게 골다공증 뼈입니다. 여기를 쟀더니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압박골절이면 이렇게 쭈그러들어요. 키가 적어지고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는 거죠. 초기 단계에서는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골절이 된 다음에 골다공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골절이 되거나 붕괴된 척추로 인해서 요통, 허리가 아프다고 해요. 시간이 지나면 키가 적어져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키가 1.5cm 이하로 줄었다. 이거는 골다공증을 생각해 봐야 돼요. 자세가 구부정해지고 생각보다 쉽게 부러져요. 우리 뼈인데도 이렇게 쉽게 부러질 수 있어? 할 정도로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러집니다. 골다공증은 낙상, 넘어졌을 때 위험이 증가하고 넘어졌을 때 고관절이 부러진 20-30% 사람에서는 건강 문제로 인해서 1년 이내에 사망할 수 있어요. 생존한 많은 사람들이 보통 요양원에 입소를 필요로 하게 되죠. 50세 이상의 폐경된 여성이라면 주치의에게 꼭 뼈 건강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미 골다공증이 있다 그럴 경우는 적절하게 뼈 건강을 관리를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반듯한, 40대 반듯하죠. 60세가 되면 조금 구부러지고, 예, 허리, 이게 이렇게 됐다가 이게 훨씬 구부러져 있죠. 나이가 들면 더 구부러져 있죠. 그리고 뼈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훨씬 구멍이 커지고, 이게 골다공증입니다. 골다공증이 위험한 이유는 삶의 질 때문이에요. 일단은 골다공증이 생기면 활동성이 줄어들겠죠. 이제 일단 운동을 안 하게 되고, 운동을 안 하니까 살이 찌죠. 친구들하고 잘 안 만나요. 자존감이 잃고, 그다음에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집에만 있어요. 그래서 이런 활동성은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정신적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골다공증 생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친구를 더 이상 안 만나고 나가기가 싫은 거죠. 또 골다공증이 되면 이제 삶의 질이 떨어지는데 뼈가 골절되기 쉽기 때문에 활동을 잘 안 하게 되죠. 특히 고관절, 척추 골절이 생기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뭔가 이렇게 대고 있거나 못 움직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다행히도 특정 생활 습관을 개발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골다공증이 많이 생기냐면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많고, 나이가 많아질수록 특히 여성 65세 이상이면 고위험군이고요. 백인이나 아시아인에게 많고, 가족 중에 부모 형제나 엄마 아빠가 고관절 골절을 입었거나 골다공증이 있었을 경우, 그리고 체구가 작은 사람이 뚱뚱한 사람보다는 더 골다공증이 잘 와요. 그 외에도 이런 질환, 자가면역 질환, 당뇨, 신장, 간, 위장장애 이런 질환이 있을 때, 그리고 잘 안 돌아다니고 앉아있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하루에 2잔 이상 술을 마시거나, 그리고 위의 크기를 줄이거나 장의 일부를 제거할 경우는 칼슘을 흡수하는 표면적이 적어지겠죠. 그리고 스테로이드, 제산제, 그 다음에 PPI라 그랬고 H. pylori 균이 있을 때 먹는 약, 그리고 항경련제를 복용했을 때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호르몬 수치하고 관계가 있는데, 호르몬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을 경우 그럴 수 있고, 특히 폐경기에 에스트로겐이 떨어졌을 경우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예요. 그리고 난소를 일찍 제거했을 경우, 그다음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을 경우, 특히 전립선암 치료를 한 다음에 테스토스테론 떨어뜨리거나, 그다음에 여성 에스트로겐 수치를 낮추는 유방암 치료를 했을 때 위험하고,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으면 뼈가 손실이 많아져요. 이것은 이렇게 갑상선이 과활성이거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일 때 치료 목적으로 너무 많은 갑상선 호르몬제를 투여할 경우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과민성 부갑성이나 부신이 이상했을 때, 그다음 이제 음식으로는 칼슘 섭취를 안 할 때, 그리고 먹는 것이 부실하거나 음식을 잘 안 먹거나 저체중이거나 비만이나 체중 증가할 때도 골다공증이 증가하고, 과일하고 채소를 잘 안 먹거나 또 너무 많은 단백질을 먹거나 너무 많은 나트륨, 소금이죠. 나트륨이나 카페인을 먹었을 때도 골다공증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이 만약에 갱년기가 왔고 혹은 난소수술을 했고 아니면 에스트로겐 떨어져 있는데 체중은 적게 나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이 커피를 많이 마시거나 술을 좋아하면 골다공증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골다공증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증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상으로 진단할 수가 없고, 반드시 고위험군일 경우 골밀도 검사를 해요. 골밀도 검사를 해서 골다공증이 있는지 골감소증이 있는지 일단 검사를 하고, 이때 덱사 스캔을 하게 되죠. 보통 척추, 고관절, 손목에서 검사를 하고요. T스코어를 확인해서 본인이 골밀도 수치를 확인하게 됩니다. 정상 수치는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 이 30세하고 비교한다 그랬죠. 그리고 골감소증, osteopenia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5 사이. 그 다음에 osteoporosis, 그럼 마이너스 2.5 이상이거든요. 이럴 때 골다공증을 진단하게 됩니다. 골밀도 검사가 어떤 사람에게 필요하냐면, 일단 65세 여성, 70세 남성, 골절이 한번 있었던 50세 이상의 남녀, 그 다음에 고위험군, 위험이 있는 폐경기 여성, 위험이 있는 65세 미만의 폐경기 후, 혹은 위험 요인이 있는 50세에서 69세 남성, 1년 동안 키가 0.5인치 감소한 사람, 토탈 키가 1.5인치 감소한 사람, 뼈 건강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약을 먹는 사람, 그리고 제1형 당뇨병, 갑상선, 부갑상선, 신장질환, 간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검사가 필요합니다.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의사가 권하지 않더라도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골다공증 검사를 주로 고관절하고 척추에만 하거든요. 그 이유가 있는데, 이 검사가 이 골밀도를 측정을 해서 이것이 가장 흔한 부위고, 또 그리고 다른 뼈의 골절을 예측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고, 이걸 이해하면 의사가 모든 문제를 조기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입원 없이 외래에서 할 수 있고 한 통증이 없고 한 15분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환자가 이제 누워있으면서 되고, 이 방사선 양이 굉장히 적어요. 이 방사선 양은 그 가슴 사진 있잖아요. 가슴 사진 찍었을 때 그 방출된 방사선 양의 10분의 1이고, 그러니까 위험하지 않고 아프지 않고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검사고, 이걸 통해서 내 골 밀도를 알 수 있고 앞으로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겠다 아니겠다, 그러니까 골절이 생길 수 있겠다 아니겠다를 예견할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꼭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골다공증 검사할 때 골밀도 스캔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피에서 칼슘 농도가 어떤지 비타민 D3가 어떤지 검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부갑상선이나 갑상선 호르몬이 골다공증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검사를 같이 하게 됩니다. 저희 해성산부인과에 있는 골다공증 덱사 검사인데요. 여기 환자가 눕습니다. 누우면 여기서 돌아가면서 찍게 되죠. 골다공증이 생겼을 때 합병증 중에 가장 흔한 합병증이 압박골절이에요. Compression fracture라고 하는데 가장 심각하고 주로 척추나 고관절에 생기죠. 주로 낙상으로 생겨서 발생하는데 부상 후에 1년 이내에 장애를 일으키거나 사망 위험이 증가합니다. 다 사망한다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넘어지지 않아야 되고요. 혹은 넘어지지 않았어도 이런 척추의 압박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를 구성하는 뼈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고 키가 감소하고 약간 앞으로 굽은 자세가 되죠. 갑작스럽게 허리가 아프거나 서거나 걸을 때 통증이 있거나, 그리고 누워있을 때 약간 통증이 좋아지거나, 구부리거나 비틀 때 통증이 증가되거나, 키가 감소하거나 이렇게 약간 허리가 굽었을 때 이 압박골절을 생각해보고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이 압박골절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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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 금이 가는 경우인데, 보통 진통제를 쓰거나 보조기나 골다공증 치료제를 쓰고, 골절이 진행되거나 통증이 지속되면 수술을 하는데, 보통 척추 성형술이랑 척추 후만 성형술을 하는데, 척추 성형술은 시멘트를 쓰는 거고, 척추 후만 성형술은 척추체에 손실된 높이 일부를 복원시키는 것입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싶다. 그럴 경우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영양분을 충분히 비타민 D, 칼슘, 마그네슘 충분히 보충해야 되고요. 규칙적인 운동을 평생 동안 하는 것이 가장 필수적이고요. 단백질은 이제 노인이 되면서 단백질이 떨어지거든요. 고령자일 경우 단백질을 덜 섭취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체중이 저체중이거나 과체중일 경우 골다공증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는 기본 미네랄에 칼슘, 마그네슘이 있고, 그다음에 비타민 D가 있죠. 이 세 가지가 뼈 건강을 위한 3대 영양소입니다. 칼슘이 굉장히 중요한데 성인들은 보통 1000mg, 그리고 여성 50세나 남성 70세가 되면 1200mg로 증가시키는 게 좋고, 칼슘 공급원으로는 저지방 유제품, 짙은 녹황색 채소, 연어 통조림, 뼈가 있는 정어리, 두부, 그리고 칼슘 강화 시리얼, 그다음 오렌지 주스가 있고요. 만약에 칼슘을 섭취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칼슘 보충제, 영양제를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었다 그러면 신장결석이나 심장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먹는 게 좋고, 50세 이상의 2000mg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우리가 먹는 태양이잖아요. 이렇게 태양에 많죠, 햇빛에. 비타민 D가 있어야지 칼슘이 몸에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D를 먹어야지 뼈 건강에 도움이 되죠. 햇빛을 통해서 하는 게 가장 좋지만 현대인들은 거의 대부분 햇빛 잘 안 보잖아요. 옛날 아침부터 밤까지 농사지었던 우리 과거 조상에 비하면 우리가 얼마나 햇빛을 안 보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거의 한 현대인의 80, 90%가 비타민 D 결핍증입니다. 특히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거나 이럴 경우 절대 햇빛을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비타민 D 공급원도 없고 태양 노출이 제한된 사람들에게 보충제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보통 51세에서 70세의 경우는 6000에서 8000 IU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가 먹는 천연신경 안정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뼈하고 혈관, 기타 연조직에서 칼슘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마그네슘 많은 음식은 녹색 채소, 아몬드, 검은콩, 강낭콩, 견과류, 버터, 통밀빵이 있습니다. 보통 피검사를 해서 마그네슘 수치가 낮으면 보충제를 먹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K는 정상적인 뼈 대사에 필요하고 과도한 뼈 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비타민 K가 많은 음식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잎이 많은 녹색 채소, 완두콩, 강낭콩 이런 게 맞고, 비타민 K가 낮으면 비타민을 단독으로 먹거나 다른 뼈 영양제하고 비타민 D, E, K가 같이 있는 영양제가 있거든요. 같이 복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운동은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운동은 튼튼한 뼈를 만들고 뼈 손실을 늦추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언제 시작하든지 좋지만 젊었을 때 규칙적으로 운동을 했던 사람이 나이가 들었을 때도 가장 좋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운동을 하십시오. 그리고 운동할 때 근력 운동, 체중 부하 운동, 균형 운동을 같이 하는 게 좋은데, 근력 운동은 팔과 척추 상부의 근육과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체중 부하 운동은 걷기, 조깅, 달리기, 계단 오르기, 줄넘기, 스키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다리나 엉덩이, 척추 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 균형 운동에 여기서 가장 강조하는 게 태극권인데, 나이가 들었을 때 가장 권하는 운동이 태극권이고, 이거는 낙상 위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수영이나 사이클링, 타원형 트레이너 같은 기계로는 심혈관에는 좋지만 뼈 건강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한 운동에는 근력도 키우고 균형도 좋아지게 하고 골절의 위험도 감소시키고 자세 유지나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통증 완화나 감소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골다공증이 있을 경우 운동을 하면 이게 골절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근육을 사용하면 뼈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에도 운동을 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하고 뼈 손실량을 감안할 때 가장 안전하고 즐거운 활동을 찾아서 하는 것이 좋은데, 아까 말한 대로 태극권이 좋다고 합니다. 골다공증이 있을 때 피해야 할 운동이 있는데 고강도, 점프, 달리기, 조깅은 좋지 않다고 그러고요. 구부리고 비틀기 하는 윗몸 일으키기도 안 좋고 또 골프나 테니스, 볼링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골다공증이 있을 때 먹지 않아야 되는 영양소는 인이 있는데 인은 탄산음료에 많습니다. 그리고 나트륨이 있는데 소금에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것 중에 흡연이 있는데 흡연은 뼈의 손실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도 적당량 마시는 건 괜찮지만 65세 이상 남성의 경우 하루 최대 한 잔, 65세 이하의 남자의 경우 하루에 최대 2잔만 마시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뼈가 오래된 뼈를 대체하는 방법인데, 처음에 osteoclast가 macrophage에서 흡수가 돼서 다시 osteoblast가 나와서 osteocyte라는 뼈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 중에 골다공증 치료제가 작용을 합니다. 골다공증 치료를 할 때 첫 번째 선택약이 bisphosphonate인데, 여기는 alendronate, risedronate, ibandronate, zoledron산 네 가지가 있고, 골이 파괴되는 것을 억제하고 골량을 보존하면서 척추와 고관절의 골밀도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이거를 복용할 때 적절한 양의 칼슘하고 비타민 D를 같이 먹었을 때 더 효과적입니다. Alendronate 플러스 비타민 D3 이게 있는데, 이제 이게 포사맥스 굉장히 유명한 약이고, 매일 혹은 매주 복용을 하고 깨서 먹지 않고 통째로 먹는 게 좋고, 정제를 씹거나 부수지 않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공복에 물과 함께 첫 음식이나 음료수를 마시기 전, 그리고 다른 약물을 복용하기 전에 마시고, 마신 다음에 적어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서 있는 게 좋습니다. 이반드로네이트는 본비바 뭐라고 하는데 경구나 정맥으로 쓸 수 있고요. 보통 음식이나 음료를 먹기 60분 전에 물 한 컵하고 같이 먹고 경구약 하나를 먹고 난 다음에 60분 동안 눕지 않은 게 좋습니다. 정맥주사가 있는데 3개월마다 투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맥주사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이 있는데 독감과 비슷한 증상이나 발열, 두통, 근육통, 관절통 이런 것들이 며칠 지속될 수 있는데, 보통 이것은 하루 정도 지속되고 다음 주사 때는 별로 증상이 심하지 않습니다.
리소드로네이트가 있는데 이것은 악토넬이라고 주로 팔리고 있고, 매일, 매주, 매월, 하루에 한 달에 두 번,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복용할 수 있습니다. 졸렌드로산이라고 리클라스트인데 1년에 한 번 정맥주사를 하거나 2년에 한 번 정맥주사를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는 없는 제품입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의 부작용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비스포스포네이트를 약으로 먹었을 때 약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1시간 동안 눕지 못하게 하거든요. 이 팁을 따르면 거의 대부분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스포스포네이트를 이제 정맥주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한 3개월에 한 번씩 주사를 놓게 되는데 최대 3일 정도 발열이나 두통, 근육통 유발할 수 있는데 이런 정맥주사는 일부 사람들에게 독감 비슷하게 증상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첫 번째 주입 후에만 발생을 합니다. 이 증상이 있었을 때 주입 전이나 후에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 등을 복용하면 되게 효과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를 얼마 정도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을 수 있느냐, 여기에서 말이 많은데 보통 비스포스포네이트는 한 3년에서 5년 정도 한 다음에 일시적으로 중단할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가끔 드물게 대퇴골 골절이나 턱의 골괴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쉬는데 이거를 비스포스포네이트 휴일이라고 홀리데이라고 합니다. 보통 전문가들은 한 5년 정도 비스포스포네이트를 복용한 후에 휴가를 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골다공증 치료 중에 프롤리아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 이거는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 골절 위험이 증가된 폐경 후 여성인데 다른 골다공증을 복용할 수 없거나 반응을 하지 않을 경우 혹은 남성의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장점은 6개월마다 맞는 거고 피하 주사를 맞아요. 혈관 주사가 아니라 배꼽 밑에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좋아해요. 저는 이 주사 맞고 있고요. 무기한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약물 중단 후에 척추 골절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중단하지 말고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을 하고 있고, 데노수맙을 복용한 사람들은 칼슘 수치 감소를 상쇄하기 위해서 칼슘하고 비타민 D 보충제를 같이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비스포스포네이트 먹는 약, 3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 그리고 6개월에 한 번 피하로 맞는 이 프롤리아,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비스포스포네이트와 데노수맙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매우 드물긴 하지만 흔한 게 대퇴골 중앙의 파손이나 균열, 다음 두 번째 흔한 그 부작용으로는 턱의 골괴사증입니다. 그래서 이 치아 치료를 해야 된다 이럴 때 반드시 치과 검진을 받고 치과 의사하고 만나서 상의를 해야 되고, 보통은 6개월 전에 이 약을 끊고 치과 치료하고 나서 별 이상이 없으면 치료를 시작하기도 합니다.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 호르몬을 쓰기도 합니다. 특히 폐경 직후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젊은 여성의 갱년기 증상 치료가 필요할 때 갱년기도 치료하면서 골다공증도 예방하는 데 호르몬이 도움이 됩니다. 그럴 때 이제 프로게스테론과 같이 있는 에스트로겐을 쓰게 되는데, 골절 위험이 높은 여성을 위해서 사용하지만 가장 짧은 기간, 가장 낮은 용량의 호르몬을 사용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호르몬을 사용할 수 없는 유방암 환자 같은 경우는 랄록시펜이라고 에비스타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는 에스트로겐과 관련된 위험 없이 폐경 후 여성 골밀도에 대한 에스트로겐의 유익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약을 복용하면 유방암 위험을 줄일 수가 있고 뼈의 손실을 늦추고 척추골절을 예방하지만 고관절 골절에 대해서는 예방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보통 하루에 한 번 복용합니다. 그다음 이제 테스토스테론이 있는데 남성이고 테스토스테론이 낮을 경우 골다공증 치료를 위해서 남성에게 테스토스테론 단독으로 쓰거나 아니면 골다공증하고 같이 쓰기도 합니다. 골다공증 치료 중에 칼시토닌이 있는데 이것은 갑상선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입니다. 갑상선이 골다공증과 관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칼시토닌은 폐경 후에 골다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승인되었지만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와 랄록시펜과 마찬가지로 칼시토닌은 뼈의 분해를 늦추는 작용이 있고 보통 안전하긴 하지만 덜 효과적이기 때문에 마지막 치료 옵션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약물만으로 골다공증을 치료할 수 있냐? 그건 아니죠. 운동도 같이 하고 좋은 영양도 보충하고 술이나 담배도 좀 피하고 설탕, 소금, 인, 우리 음료수도 좀 제한하고 카페인 섭취도 좀 줄이고 이래야 됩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뭔가 활동을 해야겠죠. 특히 젊었을 때는 운동하고 비타민 D3나 칼슘, 금연, 적당한 음주를 통해서 새로운 뼈를 형성시키는 속도를 높일 수가 있고, 나이가 들면 자연적인 노화 관련해서 뼈 손실을 늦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골다공증이 있더라도 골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복용할 수 있는 약물들이나 주사로 맞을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위험이 있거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골다공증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고 예방이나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